뛰시는 분들한테 있어가지고 이 공간은 이 하나의 문화잖아요. 그게 이제 대한민국의 어떤 러닝 문화로. 예, 사실 이틀 전에 Just Run It, 예, 러너스 카페에 왔었는데 너무 분위기도 좋고 우리 대표님도 너무 좋고 해가지고 예, 오늘 다시 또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딱 제일 먼저 눈에 띈 게 예, 이 발이었거든요.
<laughs> 네. 네.
이 대리석으로 이 조각도 아주 예쁘게 만드셨는데 이렇게 기성품으로 나온 겁니까 이게?
네. 맞습니다. 네. 아닙니다. 그 조각가한테 의뢰를 해서 달리는 아가의 발을 모양을 깎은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나라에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 <laughs> 네.
아, 왜 또 아가의 발을 만드신 거예요?
어차피 달리기라는 것들이 되게 인간의 원초적인 본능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것들을 어렸을 때부터 우리는 이제 달리는 것들에 익숙했고, 러너들이 입장할 때 굉장히 그 러너들 존중하는 마음을 여기다 담고 싶다라는 것들을 제가 마음을 담아서 이런 조각품을 만들었습니다.
예. 예. 야, 이 참 러너스 카페 공간을 우리 대표님 통해서 한번 또 이야기도 한번 듣고 입구서부터 한번 예, 설명을 한번 제가 오프식 때 그때 이걸 하나 보내드렸습니다.
네. 아, 네네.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다른 화분은 다 없는데 요거만 딱 남겨놨습니다.
포스터에 우리 대표님의 이 예, 달리는 역사를 이 하나에다가 담은 것 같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Running Story of 유진 해가지고 제 인생 중에서 달리기만 뽑아가지고 하나의 역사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저는 이제 회사 생활을 한 30년 정도 하고 작년 여름에 은퇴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달리기가 취미였기 때문에 아, 제2의 인생을 어떻게 살면 좋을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달리기가 저한테는 굉장히 많은 친구가 돼줬고 위안도 줬고 스트레스도 해소해줬고 많은 것들을 저한테 주었는데, 이 좋은 달리기를 이제는 내가 받은 만큼 많은 분들한테 좀 이렇게 베풀고 기여하는 인생을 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공간을 만들게 됐고요. 이 공간은 그야말로 러너를 위한 여러 가지 커뮤니티의 어떤 모임도 할 수 있고 또 재미난 상품도 팔 수 있는 공간으로 러너들의 사랑방 같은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아, 이게 첫 번 마라톤이고 지금 총 지금까지는 한 몇 번 정도?
네, 네, 23년 전에. 네. 정확하게 세보진 않았는데 풀코스는 한 3, 40번 달린 것 같고요. 대회는 한 굉장히 8, 900개 정도, 그러니까 뭐 5km, 10km 대회까지 다 포함하면, 트레일 러닝까지 포함하면, 네, 오래됐으니까요.
뭐 엄청나네요.
네. <laughs> 아, <laughs> 네.
뭐 기록을 안 물어볼 수 없는데.
저는 이렇게 기록 중심으로 하진 않아서 이렇게 fun run으로 하고 있는데 10km는 42분 정도 달리고요. 네, 풀코스는 3시간 20분 조금 넘게 달리고 있습니다. 네.
이거 상당히 수준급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예. 아, 그러시구나.
아닙니다. 네.
아, 그러면서 이제 이 스티커도 있고, 예.
네. 네, 여기 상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제가 미국에서 기계를 사왔어요. 저희가 갖고 있는 러닝 셔츠에 저 필름을 가지고 원하는 위치에 원하는 사이즈를 가지고 여기다 프린트를 해드려요. 근데 3분 만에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러닝 셔츠가 탄생을 합니다. 그래서 커스터마이징 서비스를 제가 해드리고 있고요.
그렇게 요렇게 해서 이제 우리 러너들이 오시면은
네. 맞습니다. 원하는 디자인, 원하는 크기를 고르셔서 이제 원하는 티셔츠까지 고르시면 여기다가 저희가 세팅을 해드리고, 요거를 이제 저랑 같이 눌러 보실까요?
아, 예, 예.
네, 요게 다 세팅이 됐기 때문에 같이 잡으시고 하나, 둘, 셋.
아, 그러셨구나. 예, 예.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요게 붙게 되는 거고, 요거를 이제 1분 동안 식혀줘야 됩니다.
예. 아, 1분 동안 식혔다가
네, 여기는 이제 락커가 있어가지고요.
예.
러너분들이 오시면 누구든지 한 명이 오셔도 무료로 짐을 보관하고 뛰어갔다 오시는 동안 짐 보관하고 급수 서비스를 제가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러너들한테는 조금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해드리는 게 제 목표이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아, 이게 또 무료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요 옆에가 뚝섬역이죠.
네. 여기 앞에 나가면 여기가 100m도 안 가서 바로 한강입니다. 우리 단골 러너인데, 네.
또 이렇게 인사를.
지금 10km가 기록이 어떻게 되죠?
아, 기록은 그렇게 남들보다 좋지는 않은데 가장 좋은 기록이 44분대 정도 나오긴 한데.
야, 그 94km 나가는 몸을 가지고 예, 10km 44분 뛴다는 건 상당히 좀 제가 볼 때는 좀 예, 러닝을 아는 입장에서는 좀 어렵다.
네. 네, 저도 이해가 안 갑니다.
예, 왜냐면 이 체중이 많이 나가면 바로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야, 부상 없이 예, 이 체중을 가지고 뛴다는 거.
네.
예.
풀코스 기록은 3시간 반 정도.
야, 풀코스 3시간 반 대단하십니다. 예. 야, 뭐 자전거 타고 간 건 아니죠?
아닙니다.
예, 뛰어서 예, 이 94km 몸으로 뛰신 게 그런 거 아니에요, 그죠?
제 두 다리로. 네. 네.
야, 우리 또 약사님께서도 이렇게 예, 그날 뵙고 또 오셨는데 런 약사로 예, 유튜브 활동을 너무 열심히 하시는 예, 삼남매
네, 네, 또 같이 또. 네.
엄마입니다.
엄마이면서 예, 여의도에서 약국을 운영하시면서 지금 달리고 계시는데 또 크루도 운영하신다고.
네. 아, 맞아요. 저희 새벽에 엄마들, 네, 건강한 엄마들 함께 매일매일 달리고 있습니다.
예.
네.
사실 아침 러닝이 상당히 좋은데 참 부지런하신 분들이 아침에 달리거든요.
맞아요.
예, 그 상당히 좋은 습관이거든요. 예, 저희 마라톤 선수들도 사실 저는 선수 생활할 때 운동도 운동이지만 운동도 힘들잖아요. 근데 아침에 이 눈을 뜨는 게 제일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항상 몸이 지쳐 있고 힘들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면은 뛰는데 일어나기가 참 힘들었어요. 예, 그런데 5시 반에 이렇게 눈 떠서 예, 이 뛰시는 분들은 상당히 참 열심히 예, 또 예, 건강한 엄마들이죠.
네. 건강한 엄마들입니다. <laughs> 네.
이게 하나의 문화잖아요.
맞아요.
예.
네.
근데 이제 뛰시는 분들한테 있어가지고 이 공간은 뭐 이렇게 베이스 캠프가 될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짐을 맡기고 뭐 뛰어갔다 와서 예, 또 차 한잔 마시고 뭐 갈 수도 있지만 여기서 마라톤에 대한 어떤 그 기념품을 예, 자기가 만들어서 또 이렇게 선택해서 사가질 수도 있고 또 볼 수도 있고, 예, 어떻게 보면은 이게 하나의 어떤 문화다.
네.
예, 그만큼 대한민국 러닝 문화가 그만큼 어느 정도 수준에 이제 와 있다라고 보는데, 좀 안타까운 것은 이런 공간이 아직까지도 많이 부족하다. 예, 그래서 제가 처음에 왔을 때 기대도 못했는데 이걸 보면서 참 느낌이 좋았거든요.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우리 약사님께서도 그런 약국을 운영하시면서 유튜브를 하시면서 이런 또 크루를 만들어서,
네. 네.
네.
예, 그게 이제 대한민국의 어떤 러닝 문화로 이제 정착되고, 예, 대한민국의 많은 분들이 예, 러닝을 통해서 예, 99세까지 예, 100세 시대에 팔팔하게 사시는 그날을 위해서 저도 함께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조형 화이팅.
화이팅!
예.
아, 정말 진짜 맞아요.
감독님 같이 이렇게 영향력 있는 분들이 그런 교육 현실을 좀 바꿔줬으면 좋겠는 마음도 너무 큽니다.
영향력 있는 분들이 해주셔야지 돼요. 예. 예.
네, 너무 심각하거든요. 서울이나 이런 진짜 공부 잘하는 애들은 아예 운동하는 법도 모를 거예요, 아마. 정말 똑똑하고 그랬던 애들이 막 사교육에 물드는 그런 모습 보면은 진짜 소아 당뇨도 너무 많고 요즘에 비만도 많고, 그러니까 그냥 영어 수학 배울 게 아니라 진짜 달리기 한 달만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되는 사람 애기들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 것도 힘써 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내가 저 여의도 한번 갈 테니까
네.
어,
5시 반에 한번 뛰자고요.
저는
어.
예?
언제든지 감사합니다.
예.
네.
키로 가까운데 3시간 30분 찍는 사람은 우리나라에 없을 거야.
예, 아직 아무도 없다고 하네요.
<laughs> 근데 풀코스 기록이 3시간 30분이에요.
네. 이게 아무래도 네,
오, 아 근데 그렇게 안 보이는데?
그러니까 보기는 그렇게 안 보이네.
이게 뭐 어딘가가 무겁겠죠.
<laughs>
몸무게가 러닝하기는 상당히
예,
안 좋은 건 맞아요.
예,
예,
예.
아무래도 충격이
맞아요.
맞아요.
많이 가게 되는데, 그러니까 페이스를 줄이고 가도
예, 예,
네.
만만치가 않은데 자세까지 안 좋으면 장난 아니거든.
예, 맞아요.
네.
예.
근데 그 자세와 난 그래서 이제 뛸 때 자세라든가
네.
한번 보고 싶으시죠?
그런 걸 한번 보고 싶은 거지.
네, 나중에 한번 네. 네.
페이스를 어떻게 잡고 갈 건지. 야, 그 신기하거든.
게다가
네, 달리기에 대한 이제 지식은 물론 좀 적지만은 그래도 어떻게 하면 처음 달리는 사람들에게 재밌게 달리기 할 수 있는지는 개인적으로 연구는 생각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체중이 있는 분들이 사실 체중을 빼고 뛰어야 되는데, 근데 체중이 나간 상태도 뛰고 있는 분을 보면서 좀 자신감을 가지고
예, 예, 예. 꿈과 희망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저를 보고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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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뭔가 이렇게 좀 편하게 접근할 수 있지 않겠느냐.
맞아요. 예,
물론 이제 그걸 보고 잘못하면 이제 부상으로 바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면서 가야 되는데, 아니 뭐 5km, 10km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그렇죠. 안 되죠. 네, 천천히. 네.
예, 예.
풀코스들을 또 그렇게 뛰었다니까 이건 더 이게 연구 대상이거든.
네.
지금 크루가